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제이 차 stimulus check에 관해서 업데이트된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일요일 날짜 저녁 업데이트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씨엔비씨에서 발췌해온 기사입니다. 여기 기사 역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동부시간으로 저녁 아홉 시에 업데이트된 기사 내용 되겠고요. 코로나 긴급 구제 법안에 포함된 내용으로는 육백 달러의 stimulus check과 삼백 달러의 추가 실업급여가 포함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화당과 민주당이 합의에 도달했고요. 실제로 법안에 사인을 해서 통과를 하는 것은 이십일 일 월요일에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몇 번 보여드렸던 상원의원 캘린더가 되겠는데요. 한 번씩 나오는 government shutdown이라는 이러한 용어가 빨간색이 사실은 일하는 날짜이기 때문에 이날이 지나면은 회의를 할 수가 없어서 집에 가야 됩니다. 현재 stimulus 법안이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십구 일 토요일에도 회의를 했고 이십 일 일요일에도 회의를 했는데 사실상 양 당이 동의는 하였지만 실제 법안 자체는 통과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하루 더 이십일 일 월요일 날 하루 더 일을 해서 이날 통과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실제 종이에 사인을 하기 전까지는 딜이 된 것이 아니잖아요. 따라서 이십일 일 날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을 수는 있지만 현재까지는 양당이 오랜 시간을 거쳐서 논의를 하고 합의점에 도달하였기 때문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 stimulus 법안에 통과된 내용을 정리하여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stimulus check인데요. 지난번에 제공했던 천이백 달러 성인보다는 반토막이 난 육백 달러 성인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당 육백 달러가 되겠고요. 실제 영문 기사를 보시면은 six hundred dollars to most adult and six hundred dollars per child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most adult라고 나온 이유가 뭐냐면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소득에 따라서 금액이 차감이 되겠습니다. 실제 법안이 나오면 정확한 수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싱글일 경우에는 칠만 오천 달러까지는 육백 달러를 다 받고 그 다음부터 차감이 되기 시작해서 구만 구천 달러 이상이 되면은 영으로 된다고 되어 있고요. 조인트로 보고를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십오만 달러 이상까지는 육백 달러를 그대로 다 받고 그 이후부터는 차감이 되어서 십구만 팔천 달러가 넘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성인당 나오는 금액은 없게 되겠습니다. 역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자녀들에게 주는 금액에는 별도의 차감이 없겠습니다. 따라서 지난번에 금액을 받으신 분들은 싱글로 받으시는 분은 간단하게 육백 달러만 빼면 되겠고요. 그리고 조인트로 받으시는 분들은 많게는 천이백 달러에서 몇백 달러까지 금액을 차감하면 대충 이번에 받을 금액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업급여 추가 금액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영문 기사를 보시면은 Jobless Benefit of three hundred 달러라고 되어 있고요. 총 십일 주 동안 제공을 하여서 삼월 십사일까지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주에 따라서 삼백 달러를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주정부가 백 달러를 추가해서 사백 달러를 추가로 받으셨던 분들도 계신데요. 그때와 마찬가지로 기본 삼백 달러가 추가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업급여 추가 기간 되겠습니다. 기존 실업급여가 끝나고 또한 연장 프로그램까지 끝나서 더 이상 금액이 안 남으신 분들, 그리고 자영업자나 contract 신분으로서 기존의 실업급여를 받지 못해서 피유에이로 받으시는 분들이 십이월 이십육일에는 실업급여가 종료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연장을 해서 추가 십일 주를 연장해 준다고 그럽니다. 기존에 말이 나왔던 십육 주 연장에서 오 주가 줄어든 금액이 되겠고요. 여기 날짜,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날짜를 보시면은 삼월 십사일까지 제공을 한다고 했는데요. 삼월 십사일이 일요일입니다. 따라서 대부분 실업급여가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기 때문에 실제 종료되는 날짜는 삼월 십삼일 토요일로 보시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stimulus check, 실업급여 추가 금액, 실업급여 추가 연장을 알아봤고요. 이외에 추가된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렌탈 그리고 식품, 음식 지원이 있는데요. 피피피 loan이 추가 지원된다는 내용 역시 있습니다. 이백사십팔 billion 달러라고 그러니까요. 이천사백팔십억 달러가 추가 피피피 loan으로 지원이 되겠고요. 그 중에서 십이 billion 달러, 즉 백이십억 달러는 minority owned business를 위해 특별히 돈을 떼어놓는다고 그럽니다. 여기서 minority라는 것은 소수민족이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니까요. 이제 한인분들이 가지고 계신 비즈니스도 여기에 해당이 되겠고요. 백오십억 달러는 live venue를 위해서 제공을 한다고 그럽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live venue는 콘서트나 연극 같은 공연을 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일까지 강제 퇴거를 못하도록 보호를 하였고요. 이제 영어로는 eviction moratorium이라고 그러고요. Rental assistance 그리고 utility assistance 역시 포함이 되었다고 그럽니다. COVID 나인틴으로 인해서 렌탈을 못 내거나 집에서 반드시 필요한 유틸리티 비용들, 전기, 가스, 수도 비용을 도움 주는 프로그램 역시 포함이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다음은 food assistance 역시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SNAP 프로그램 되겠는데요. Supplemental Nutrition Assistance 프로그램을 줄여서 스냅이라고 그러는데요. 기존의 food stamp 프로그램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음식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한 가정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고요. 이런 음식을 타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고 줄을 선다는 기사를 저 역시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십이월 이십일 밤 시간으로서 업데이트된 정보를 간단하게 전해드렸고요. 월요일 날에 실제로 결정이 나고 법안이 통과되면은 조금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